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요, 디럭스 게이츠 라이드워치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뭐 솔직히 말하면 가져왔다기보다는 여기 있는 거지만요. 자, 뭐 어쨌든 게이츠 라이드워치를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아주 게이츠가 멋있죠? 자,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는 게이츠 라이드워치를 따로 산 게 아니에요. 시공 드라이버와 라이드워치 홀더 세트를 샀기 때문에 게이츠 라이드워치가 딸려왔습니다. 네, 그 점은 알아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니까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여기서 벨트 빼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이 게이츠 라이드워치와 라이드워치 홀더예요. 게이츠 라이드워치와 라이드워치 홀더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때 어차피 라이드워치 홀더는 아주 쉬우니까 뭐 굳이 어차피 그리고 라이드워치 홀더 고스트 때 따로 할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은 뭐 자세히 보도록 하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원래 게이츠 라이드워치는 따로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빼고 게이츠 라이드워치만 따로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게이츠 라이드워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오와 마찬가지로 위에 가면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 지오와 가장 다른 점은 여기 2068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지오는 2018년도 가면라이더지만 게이츠는 2068년도의 가면라이더죠. 50년 후 미래예요. 자, 50년 후 미래는 아주 황폐한 미래죠. 정말 황폐한 미래예요. 자, 그 정도로 황폐한 미래인데 그게 다 지오가 마왕이 돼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황폐하게 만든 거죠. 하지만 게이츠가 미래에서 과거로 와서 지오가 마왕이 되기 전에 없애려고 게이츠는 온 거예요. 그래서 애가 2068년이죠. 네, 그리고 여기 절연 시트가 껴져 있고요. 여기 그리고 누르는 버튼과 여기 스피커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핀 부분이 있고 여기 시공 드라이버에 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QR코드와 이 핀은 아마 번호가 012네요. 지오가 1이어서 게이츠가 1 줄 알았는데 1, 2네요. 그러면 그 사이엔 도대체 뭐가 있다는 거죠? 뭐 어쨌든 나중에 차차 밝혀지겠죠. 자, 그러면 바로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절연 시트 빼고, 네, 자, 들어보도록 하죠. Go! 네, 첫 번째는 게이츠, 두 번째, 네, ライドウォッチで戦う未来のライダーはゲイツだ. 이랬죠? 자, 무슨 뜻이냐면 라이드워치로 싸우는 미래의 라이더는 게이츠다, 이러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지오 라이드 워치랑 마찬가지로 타임 마진을 부르는 소리인데 뒤에 음악도 똑같은 것 같네요. 타임 마진 부를 때는 딱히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두 개 동시에 해볼까요? 네, 빛나는 타이밍과 음악 소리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돌린 다음에 한 번씩만 더 해보도록 하죠. Go!
ライドウォッチで戦う未来のライダーはゲイツだ。タイムマシーン。
네, 이렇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저희가 해야 될 건 뭐다? 예, 꼽아보는 거다. 자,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 오, 라이더 타임 나오고 뒤에 가면라이더 게이츠를 했는데, 오, 지오와는 다르게 지오는 가면라이더 지오 뭐 이런 식으로 좀 락 같은 느낌이었다면 게이츠는 미래지향적인 auto-tune을 아주 때려박은 그런 느낌입니다. 가면라이더 게이츠 이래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바로 필살기로 가보도록 하죠. 네, 피니시 타임 하고 타임 버스트 이랬죠. 근데 특이하게 지오 라이드 워치는 타임 브레이크인데 게이츠 라이드 워치는 타임 버스트네요. 여기 써있네요. 라이더 타임, 가면라이더 게이츠라고요. 좋아요. 자, 그럼 드디어 우리가 해볼 게 있죠. 가면라이더 지오와 한번 합체씬을 해보는 겁니다. 자, 해볼까요?
네, 이렇게 각자의 변신음이 한 번씩 흐르고 끝납니다. 다른 점은 얘는 라이더 타임이고 얘는 아머 타임이죠. 조금 애매하네요. 자, 그럼 필살기를 가보도록 하죠. 오, 착실하게 소리가 각각 나요. 겹치지는 않네요. 역시 아머 타임과 라이더 타임은 서로 안 겹치게 했나봐요. 자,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한번 꼽아보죠. Go! 마찬가지로 각각 소리가 나고 각각 표시가 나요. 자, 그럼 필살기. 네, 소리는 각각 따로 들리긴 하는데요. 역시 필살기 소리가 약간씩 안 맞아요. 여기가 더 늦게 필살기가 끝납니다. 같이 끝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약간 그건 아쉽네요. 네, 뭐 이 정도입니다. 참 주역 라이드 워치가 어떻게 이렇게 또 잘 돼가지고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디럭스 라이드 워치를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야, 역시 그래도 주역 라이드 워치라 그런지 아주 좋아요. 지오는 지오 나름대로 락 필이 있어서 좋고요. 게이츠는 게이츠 나름대로 auto-tune feel, 그러니까 좀 미래지향적인 음악이 있어서 아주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두 개로 과연 지오와 게이츠가 어떻게 싸워나갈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뭐 결국 마지막에는 서로 붙어서 동료가 되겠죠. 뻔합니다. 게이츠도 사실 나쁜 애는 아닌 것 같아 보이고요. 나중에 또 다른 적이 하나 나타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과 필살기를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Go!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